밖에 나가서 좀 돌아다녔고.
알았어. 5시까지 하니까 내일 한번 가보려고 했지.
내일요?
어,
내일 니기타시 아니에요, 거기?
니기타시니까. 그래서 아싸리 여기 와 있으면 물어보고서 걔네는
어차피 근데 니기타시에서 물어볼 거면 다 어차피 어디 니기타시 가잖아요.
거기서 물어봐?
거기서 물어봐도 되죠.
근데
거기서 어차피 거기 가는데 거기 훨씬 가까우니까.
그럴까? 오케이. 그래서 그럼 정리해놓지 뭐.
정리해갖고 연락만 할 수 있으면 연락을 내일 하고.
잠깐만, 잠깐만. 02 52 5271 5271.
그 누가 보내준 거예요?
아, 이거 내가 찾아놓은 거야, 어저께 새벽에.
그 쿠사마 씨가.
보내준 건 아직 안 봤어.
그래요? 그거 보면 그쪽에서 하는 것도 낫지 않을까요?
552 1800.
현이 와인 그 시가 완전히 달라서
아, 얘는 되게 오래된 기업이야. 니기타 안에서 제일 먼저 시작했대.
그 시가 너무 달라서 못 온다고 뭐 거긴 너무 멀다 이러지 않을까요?
골드래.
차라리 분명
아니야, 얘들이 어디든지 니기타 아니면은 확인을 해보고 얘기를 해준다고 그러더라고. 왜 그러면은 고제라는 그 나무 재료가 특수한 나무라서 몇십 년간 몇백 년간 그거 말려가지고 만든 거라서 함부로 버리진 않는데, 걔들이 그 바이슈 해가지고 집 통째로 사가지고 군에서 쓸 거라면 빼고 나머지는 버리는 거.
음.
그러니까 보통 얘들이 600만 원, 600만 원 정도 주고 산대. 50평, 30평짜리를. 우리도 50평짜리잖아. 주식회사 건설이잖아. 지분 전문이고 건설회사잖아. 얘들은 리모델링이나 바이슈 하는 데잖아. 정말 어저께 새벽에 연락해 보고 있었다. 이거는 한국에서 짓는 거거든. 1500짜리. 내가 물어보려고 그러는 거야. 거기 가서도 물어볼 거야, 이거. 이게 딴 지역에서 하는 건데.
이건 번역된 거예요?
아니, 그거 찾아놓은 거야. 그 사람이, 아니, 번역한 게 아니라 기자 같은 놈이 찾아놓은 거.
그러니까 이거 그거는 조금 안 돼요. 기자 같은 놈들은
아니, 백승 같은 얘, 백승. 돈 있는 얘네. 자기가 사가지고. 여기 있다. 이게 특정 지역에서 해주는 거. 집이 있어. 뭐라고 하면은 신고를 해놓으면은 걔들 또 연락을 해준대. 이런 이제 목조라고. 쇼와. 그래서 이것도 내가 찾아온 거야. 33년 몇 년짜리지 하면서 찾아놓은 거거든. 딱 보니까 66살에 먹은 거야. 나만 더 모르게 된 건데. 쇼와 33. 그리고 50년도 이상만의 물건을 다 봤는데.
50만 원 이상?
그러니까 50년이 된 이상의 나무만.
아,
고제. 고래. 여기 있다. 아, 고민가. 이거라고. 등기가 넘으면은 이거를 넣으래. 신고를 하래. 얘들이 매칭해서 그거 물건 사는 얘들이 제일 오래 했대. 니기타에서. 산슈이사.
그거 저 고민가로 등록하는 거는 어디다가 해요?
시청, 구청.
그럼 거기 우리 이토 이가와시 시청에다가 고민가로 등록해야겠네요.
가가지고 물어보면 돼. 응.
우리가 직접. 이건 우리가 해야겠네요.
응. 공사과가
형, 그럼 이거 지금 당장 할 필요가 없네요. 완전 권리서가 넘어오고 나서 얘기해도 되잖아요.
뭐 아니, 아 그러니까 우선 가는 김에 거기다 물어보자 이거지. 근처에 있으면. 아니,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지.
그래서 또 가서 얘기해요, 그러면.
응.
그리고 지금 당장 할 필요가 없네요, 이거.
사실 넉 온 거랑 마찬가지라서. 아니 왜 그러냐면은 언제 지금 눈이 이만큼 쌓이잖아. 그 무게가 엄마
그러니까 일단은 그 고민가가 등록이 돼야 하는 거 아니에요.
등록 아무렇게나 하면 된대.
그래요? 일단 그럼 등록한 하고 나서
응, 아무 때나. 아니 등록 안 하고서 이 업체한테 물어보려고 그런 거지. 그래서 견적을.
일단 권리서가 일단 넘어 견적을 일단 먼저 보자고요.
견적은 상관없다고 얘들이 설명했더라고, 영어로. 아무 때나 사든 말든 그 집을 사기 전에도 물어보든지 사고 나서 물어보든지 그렇게 해도 상관없다고 했더라고.
그럼 우리가 직접 가서 물어봐도 되지 않을까요?
내가 근데 전화를 예약을 하려고 그러지. 답장 아직 안 줬어. 요양.
답장은 뭐 했어요? 일단 뭐 문자 보냈어요?
아, 어저께 새벽 2시에 이메일 보내놨거든. 연락 달라고. 이메일 또는 라인으로 하면은 빠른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니?
애들을 게임.
드래곤볼이 있다? 야, 게임 시세 아르바이트생이다. <laughs>
장화도 파네.
이거 진짜 튼튼하잖아, 이거. <laughs> 눈에 들어갔다 나서 튼튼해. 아빠가 젊다. 어, 얘는 100원, 100원이야. 준, 얘는 100원이야.
비싸다. 한 번에 1,000원.
이거 떨어뜨릴 수 있지 않아?
빠모다, 빠모. 빠모.
한 게임에 1,000원이야.
예. 개비싸. 빠모다, 빠모.
할 수 있지 않아? <laughs> 어려워?
아유, 어려워요, 이거. 이거 힘이. 정말 이렇게 이 느낌이야. 쫙 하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러니까 얘를 요거 있잖아. 요거를 저거 있잖아. 펄. 저거 이거 있잖아. 이거 매듭. 저기다가 집어넣으면 돼.
안 들어가요. 이거 봐봐요. 엄청 두꺼워요, 형. 여기 옆에서 봐봐요. 겁나게 두꺼워요.
겁나게 두꺼운데 어떻게든 삐죽고 들어갈 때가 있으면 돼. 아니면 요게 이 머리 사이 있잖아. 거기에 들어가면 돼.
이거 방법이 있는 게 이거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할 생각하면 이런 느낌, 형.
아, 잡아서 내겨.
이게 오면 이런 느낌이라니까요.
잡아서 내겨.
얘 힘이 딱 이 정도라니까요.
아, 그건 알아. <laughs>
의미가 없어요, 거의. 좋네요. 그냥 그거 계산하고
아,
옆에 또 이런 건물 있는데 그쪽 한번 가보죠.
오케이.
그쪽 아마 음식 파는 데가 음식 파는 데 있고.
그럴 수도 있을 거야. 게임 한 판 하고 갈까?
아니, 그냥 가요.
되게 분위기가 옛날 한 90년대다.
이거 오락실은 따로 오락실 센터가 그래요.
90년대 형 <laughs> 중학교 때 막, 아, 여기도 물어본다.
조금만 보여.
휴대폰 거치대 있냐고 물어봐야 되겠다. 없나? 아예 없구나.
그게 다 그래? 그러면 저쪽 가서 저쪽.
아, 저기 가서 볼까?
그런 것도
그치. 형이 미슐랭 얘기하면 미슐랭이 얘들이 껌 다 죽어서 꼭 얘기해줘야 돼. 여기까지 와서 안 하거든, 미슐랭 가야 되니까. 안 살거든, 거지. 도쿄에도 다 부르지.
양말, 헤어 액세서리.
아, 여기서 저거 필요한 거 사면 되겠다, 야. 목욕할 때 필요한 거, 그런 거.
근데 다 쳐놔서 응급이야.
다 사놨어. 형은 있어도 뭐. 주는 그거 이게 등 씩씩씩씩 하는 거 해도 되고. 꼬맹이 귀엽다.
스마호 스탄드.
뚜꼬.
아니 안 없어요. 뭐로 있나 한번 보고 있어요. 신기해.
꼬맹이 낙천적인데? <laughs>
카, 비크, 액세서리네.
마마이? 이거 밖에 뒷바퀴에 뿌려주면 좀 괜찮긴 하니까.
체인은 막
여기 있다. 나 너무 싸구려인데?
1,000원짜리니까요.
얘를 벗겨야 되네? 되나? 잠깐만. 된다? 이 정도면 됐다. 오케이. 좋은 거 살 필요 없어. <laughs>
얇은 거 사요. 이게 더 얇은 거 같은데.
똑같을 것 같아.
이거 막 튀어나오는데요? 누르면 이렇게? 그것도 그래요?
너 그게 더 낫다.
맞죠? 그럼 잠깐 조금 더 뒤에 있는 게 새 걸지도 몰라.
하도 만져가지고 망가졌나 보지.
아니다, 얘는 스프레이가 작동 안 한다. 얘가 좋다. 얘 사자.
오케이.
우비. 이거 하나?
또 있어?
그거 아니면 먼저 계산할까요?
응. 우선 미끄럼 방지가 있을까 타이어 연날 뿌리면 돼. 여기 내려가는 길.
여기 있어.
아, 저기서 해? 아, 저기 있구나. 어, 이거 좋은 잠바 있다. 얼마냐?
서운하고.
98,000원?
이게 안 비싸?
응. 뒤에, 아주머니 뒤에. <laughs> 애들이 장신이야. 장신이야. 어, 필요 없어.
그렇구나.
부끄러워, 나.
왜 그래?
나시대. 개꼽, 개꼽, 개꼽.
1,000원 아니에요, 그거? 그 동전 쓰는 게 낫지 않겠어요? 얼마 안 할 것 같은데?
아, 동전 저거 거시기.
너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주차장.
그러니까 500엔 줘요, 500엔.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많아. <laughs> 안 많아. 여기 10원짜리가 많이 들어있어서 그래.
그래요?
500원짜리 해봤자 한 4, 5개밖에 안 되거든? 파킹 여기에다 저기에다 해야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쓸 거라서. 계속 쓸 거지, 뭐, 좀. 응?
카드게임
얘들아.
아, それをすみません。
<laughs> すいません。
あ、大丈夫です。형 200엔만 주세요.
어.
이게 비싸네.
응. 스노우 타이어. 응. 응.
아, 알겠습니다.
아,
옛날에 있었는데 잃어버렸어.
집에 있겠지? 형 본 거 같아.
집에 있을 수도 있어.
그 형이 물어봤죠. A는 뭐냐? 뭐, 그 카드. 뭐 강아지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예.
형 책상 그거 서랍 어딘가에 봤었어.
아, 아니,
잠깐만.
저기, 내가 줄게.
영수증. 응. 텐트가 있나 뭔가?
지갑수가 또 늘어났다. 사람들이 전부 가상자산으로 넘어가나 보다. 4억 개가 늘어났단다. 기관차들 때문에.
속건 탈출? 빠르게 건조?
대규모 조정은 끝났는데?
유티 스베르. 투명 클리어. 뭐야 이거? 뿌리는 거 맞아요?
뿌리는 건데 색깔은 클리어 색깔이라고. 아무 색깔이 없다. 타이어 뿌리는 거 맞지? 9만원. 에이씨, 영어가 아니었어.
시오호그. 소시노 유엔이 사용시대.
International where? 아이고, 아, 몰라.
스노 탐프. 스노 탐프? 아르미스 코프나도
응?
눈 제거용.
아, 안에 타이어 그런데?
스노우 탐프요. 스노우 탐프가 뭐야?
응? 한 바퀴 돌면서 영어로 좀 써놨으면 좋았을 텐데. 재료는 뭐가 들어갔는지 모르지.
잠깐만요.
주성분. 잠깐 여기 앉아서. 네, 좋아. 이샤샤. 아.
보자.
대치마야 300원.
성분.
응, 성분.
아크릴.
그리고.
니트로세르로스.
그리고.
크리아와 후크마즈. 뭐야 이거? 안료?
니트로글리세린이나 아크릴은 거의 폭탄처럼 파괴하는 정도야. 두 개 섞여버리면은 태워버리는 거거든.
유기용제.
유기용제. 아크릴과 두 개가 섞이면은 저거거든. 원래 열 발생이거든.
이거 뭐 어디에 쓰는 거예요?
타이어 뿌리는 거지.
타이어 뿌리는 거 맞아요?
눈 있는데 타이어.
타이어?
눈 녹이는 데 쓰는 거잖아. 아니야?
스베르 하는 거
2주 30분, 20도, 6도.
그냥 눈을 만드는 건가?
건조 시간 2, 30분.
타이어에 맞는 것 같은데.
사용 방법. 표시노 용제 이가이니 이외에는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응.
요루멘노 고미 화기 뭐 자비 카비 나도니 토테 쿠다사이. 유분 사
물기 있는 데 쓰지 말라.
토리 아츠카이 나카니와 히조니 오지쿠 마스키야 데부코 요시 데키르다케 유기용제노 이야 가스오 스이 콘다리 카가리 사나요니 피부에 닿지 않도록 또 마시지 않도록 해달라.
지금은 못 쓰네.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니야?
아니요, 타이어에 타자도 안 들어가 있는데.
그래? 난 타이어라고 본 것 같아서. 반품하면 되지. 반품. <laughs> 얘는 반품. 그래도 타이어 체인이냐고 물어봐야지 뭐. 여기서 반품은
다시 올라가.
아니, 여기서는 안 돼? 여기서 되지 않아? 보통은 다 하지. 잘못 샀어.
저쪽이다, 저쪽.
응.
같이 갔대.
잘 못하네.
동전? <laughs> 많이 모았다. 몇 달은 쓸 수 있겠다, 잘하면. 안 비싸면. 일로 가? 절로 안 가?
저쪽이네요. 저기로 가죠.
응. 옛날 생각난다. 중학교 때 처음 시작하는 쇼핑몰 센터들.
쇼핑몰 센터?
옛날 이제 동네에 처음 들어오는 슈퍼마켓 쇼핑몰 센터들.
아,